<clears throat> 24년 3월 27일입니다. 아, 세월 빨리 간다 진짜. 벌써 3월달도 마지막으로 가고 있네요. 오늘도 위아위스 알페카 프로를 타고 내려갑니다. 어제 비가 온 관계로 어제는 하루 쉬었고, 하루 쉬었고, 오늘도 XC 풀샥으로 내려갑니다. 자, 여기가 제일 난이도 있는 구간, 단차가 제일 심한 구간이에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네, 내려왔고, 앞에 한 분이 내려가셔서 위험한 느낌을 느낄 수 있어서 조금 멈췄다가 내려갑니다. 여기가 평일에는 엄청 사람 많아요. 네, 사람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자, 보면 경마운틴 자전거와 두드려 가는 속도는 상당히 다릅니다. 이 100mm 샥이 고속을 딱 찍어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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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자, 햇살이 상당히 좋은 아침. 어제 비가 온 뒤라 공기도 상당히 깔끔하게 시작하는 그런 날입니다. 으쌰, 으쌰. 앞에 가시는 분이 있어서 천천히 오는 분도 계시네. 조용히. 왜 저쪽으로 가서는 길이 안 보이는 걸까? 오르막길로 갑니다. 저쪽으로 가고 이렇게 가도 됩니다. 으쌰, 으쌰. 아무래도 올마운틴 자전거보다는 속도가 굉장히 릴렉스하죠.
저런 단차도, 단차도 올라가는 게 내려오거나 올라갈 때도 아무래도 서스펜션에 영향이 있어서 이건 100mm XC full shock이기 때문에 임도와 같은 험로에서 가능한 거지 이쪽에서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올라갈 수 있었는데 방법은 알았습니다. 다음에 또 시도해봐야지. 일단 오늘도 실패. 여기를 누가 죽은 나무 뿌리를 뽑았네요. 다 올라왔습니다. 다운할 때는 기어를 무겁게. 아, 야자매트에서는 속도가 안 나와요. 속도가. 안장을 내리고 알았어. 우후. 아, 오늘은 아까 전에 그거 탄 분 계시고, 아우, 눈물 나. 고글 쓰고 있는데 눈물 나네. 기온차가 있어서 그런가 봅니다. 오, 아, 오늘 부드럽게 상당히 난다. 이씨. 오, 이거 완전 치고 오, 아이고, 좋습니다. 아침에 힘들게 올라가서 아침 일출을 보고, 우후. 그런 후에 신나게 다운힐. 하지만 이것도 어느 정도 경험치가 있어야지 가능한 거예요. 경험치가 없이 이렇게 탔다가는 많이 아플 수 있습니다. 라스트! 브레이크 레버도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고, 뭔지 알지 모르겠지만, 오늘 아침도 이렇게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춥다.